자, 우리 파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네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자, 오늘 만 이천육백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고 일봉상 이십일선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좀 빠졌거든요. 최근에 갭상승을 자꾸 한 다음에 갭을 띄운 다음에 하락시키는 모습, 그리고 오늘도 역시 갭을 띄우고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이 진행이 됐는데, 결국은 지금 현재 요 만 삼천사백 원 선 아래쪽 구간으로 지금 이 매물대 형성 과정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요 토스증권 쓰시는 분들은 아침마다 파두가 뭐 최고치로 올랐어요 뭐 이런 메시지들을 많이 받으실 텐데, 저도 받았거든요. 요날도 받았었고 요날도 받았었고 좀 몇 차례 이런 사례들이 좀 있었어요. 요때도 그랬고 요때도 그랬고. 아무쪼록 뭐 어찌됐건 뭐 중요한 건 최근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요 만 이천 원 선을 잘 지켜내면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요 만 이천 원 가격에서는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잘 지켜주면서 좀 지루한 흐름이긴 하지만 만 이천 원 위쪽에서 주가가 잘 그래도 어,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죠? 일단 뭐 영상 시청하시면서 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좋아요 버튼, 네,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저, 제가 또 오늘 개인적으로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, 왜 기분이 좋냐면 이 중앙첨단 소재라고 하는 종목이 최근에 굉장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네, 이거는 제가 실제 계좌인데 소액을 좀 따로 증권 계좌를 개설을 해서 지금 투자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상한가 들어갔거든요. 중앙첨단 소재. 그죠? 근데 좀 막판에 풀려 내려와 가지고 좀 속상하긴 합니다만, 저 아직 안 팔았습니다 이거. 네, 조금 더 지켜보고 지금 보, 보시면은 또 상한가 풀렸죠. 좀 조정이 시간에 나오고 있긴 한데 일단 뭐 보는 목표가가 있어서 거기까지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이 정보방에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래쪽에 제가 요렇게 댓글 남겨놓고 있으니까요. 요거 누르시면은 바로 들어와지니까 꼭 좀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지난 영상에서 이 또 포이천사님, 항상 제가 영상 이제 올려드리면 가끔씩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데, 이분의 또 말씀에 따르면 엔에이치투자증권, 우리 또 파두 상장 당시에 또 주관사였죠. 회장이 파두는 앞으로 발전하게 되면은 뭐 시총 오조 원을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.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일단 뭐 시총 오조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시총이 육천억이 조금 넘어가는 상황이죠. 어, 일단 바꿔야 되겠네요. 파두. 자, 지금 시가총액이 현재 육천억 조금 넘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오조 원을 가게 되면 지금 현재에서 한 여덟 배 정도는 올라가야 이제 시가총액이 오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만 이천 원 가격에서 여덟 배가 올라가면 얼만가요? 자, 이팔에 십육에 구십육, 구만 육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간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이제 요때, 요때 가격은 뛰어넘는다라는 이야기가 돼요. 이 가격이 두 배 가는 거잖아요. 그죠?
근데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곱하기 이제 이 점 오 배 해서 이 점 오 배, 그러면 시가총액 한 이, 이조 오천억 원 정도 요렇게 이제 잡게 되면은 이제 요때 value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만큼 좀 장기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시장 자체가 조금 뭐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지금 주봉상 잘 지키고 있는 이십일선 잘 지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, 일봉상 지금 이십일선 또 저항을 맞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일봉상 이십일선 또 뚫어내준다라고 한다면 또 금방 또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오늘은 이제 그동안에 매도했었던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또 이 매수를 해준 하루였고요. 그동안에 이제 또 개인 투자자분들 꾸준하게 이 만 이천 원 초반 구간에서 계속 매수를 했었죠. 그죠? 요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오늘 또 다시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느 정도 또 수익 실현을 하시거나 뭐 본전에서 또 잘라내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, 결국은 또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또 중요한 거겠죠. 그죠? 여전히 뭐 거래량이 사실상 뭐 그렇게 폭발적이지 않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이 주가의 흐름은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어, 여러분들께서 좀 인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우리가 뭐 궁극적으로 사실 진짜 이렇게 가면 좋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기대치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 뭐 보수적으로 시가총액 다시 한번 이조 원까지만 가준다 하더라도 충분히 지금의 시가총액에서 네 배 정도 오르는 거니까 그래도 뭐 예전 value 고점이었던 사만 칠천 원은 좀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, 요런 지금 생각을 또 해보고 있으니까 아무쪼록 좀 화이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뭐 메타와의 이 공동 기조 연설, 이제 다음 달 오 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 에프엠에스 이천이십오 이제 곧 다가오죠. 그죠? 이때는 제가 이제 국내에 아마 휴가 때문에 없을 예정이기는 한데, 이 공동 기조 연설 소식에 뭐 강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뭐 강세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 뭐 여전히 뭐 올라간 게 없기 때문에. 그죠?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내용이고, 이 오, 육, 칠, 삼 일 동안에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에서 열리는 또 대규모 행사에서 이 메-, 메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위한 차세대 에스에스디를 주제로 공동 기조 연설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이 파두의 어떤 경쟁력과 기술력이 어느 정도 이제 입증이 된 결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입증도 안 되고 기술력도 없고 경쟁력도 없는 그런 기업이 이렇게 정말 큰 대규모 빅테크 기업들이 다 모이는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기조연설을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파두는 이 자리에서 자사 창립 십 주년을 맞아서 지난 십 년간의 성과와 향후 십 년을 향한 목표 역시도 공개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, 그럼 과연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성 발언이 있을 것이냐, 아니면 뭐 그저 흐지부지하게 넘어갈 것이냐, 여기에 따라서 또 다시 한번 변동성이 찾아올 수 있는 거거든요.
하지만 뭐 워낙에 지금 주가 자체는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에서 부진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크게 요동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도 일단은 요 이십일선 돌파하는 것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어제 돌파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뭐 다 저항받고 이렇게 빠져버렸고, 지금 현재도 다시 한번 돌파를 도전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만 터져 둔-, 준다면 다시 한번 요 추세로 복귀할 수 있다라는 거를, 어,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뭐 저는 지금도 매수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물론 시간이 걸릴 뿐이지, 그죠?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이 파두의 또 이 차세대 컨트롤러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공동 또 기조 연설 이렇게 이제 할 예정인데, 이건 이제 파두의 이제 제품이죠. 그죠? 아마 이제 오 세대 컨트롤러 쪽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, 이제 앞으로 뭐 육 세대 그리고 뭐 칠 세대 뭐 쭉쭉쭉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이건 부스겠죠, 부스. 그죠? 네, 전시회 이제 부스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조감도인 것 같은데, 아무쪼록 뭐 대규모 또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정도의 기술력을 보유한 파두니까요. 앞으로 우리가 좀 기대를 하면서, 어, 가야 되지 않나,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. 뭐 어찌됐건 앞으로 아무리 전망이 좋아도 결국은 지금 현재 미국이거든요. 이 트럼프 때문에 지금 갈 곳도 사실 못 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. 에이아이 패권에 대해서 칼을 뽑은 트럼프, 누구도 미국을 이기도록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. 이게 사실 또 우리나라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이러한 또 말 한마디 한마디가 결국은 다 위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지금 뭐 관세에 대한 부분도 아직 뭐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는 뭐 결정된 바가 없거니와 뭐 여전히 이런 발언들은 결국은 이 불확실성을 야기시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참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이 나오려면은 결국은 이러한 불확실성들이 해소가 돼야 된다라고 보는 거거든요. 오늘 또 이제 어떤 소식이 있었냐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이 이재용 이 삼성전자 회장이 만남을 가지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, 사실 그러한 소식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주가는요 반응이 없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제 이 미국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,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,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줘야만 다시 한번 반도체 섹터의 수급이 어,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어떤 파두의 우상향 역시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지금 뭐 에이아이로 인해서 뭐 데이터 센터의 증설이라든지 부족한 뭐 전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뭐 누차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앞으로 이제 진화하는 이 성능 속의 파두의 기술력 역시 진화하면서 이 빅테크들의 또 요구사항에 또 맞출 수 있는 그런 이제 반도체 설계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력을 꾸준하게 갖춰가고 진화시켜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이제 이 매출이라고 하는 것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파두의 어떤 성장성에 대해서는 의심하진 않지만 지금 뭐 대외적인 그런 어떤 리스크들, 불확실성들 이런 것들이 여전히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오늘 뭐 내용은 사실 뭐 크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말씀드렸는데, 일단 어제, 엊그제, 오늘까지 삼 거래일 동안에 하락 종목이 사실 더 많았던 그런 시장 상황이 여전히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팔백 포인트 선을 잘 지켜내야 하는 지금 그러한 상황인데 최근 굉장히 좀 지지부진합니다. 그죠? 시장의 어떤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지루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우리 파두가 하단 만 이천 원 라인을 좀 잘 지켜내면서 사수하고 있으니까요. 다시 한번 또 조정받고 이렇게 또 내려올 가능성 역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뭐 장기적으로 좀 봤을 때는 요 사이 구간에서 좀 지속적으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또 갔다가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또 빠져 내려왔다가, 그죠? 그래서 단기간 이런 삼각 수렴 형태를 또 갖춰 갈 것이냐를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완만한 요런 우상향의 어떤 추세, 그죠? 하단 돌파, 요 라인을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. 확실하게 좀 돌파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단기간 만 사천 원 회복을 시켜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상향 추세는 단기간 만 육천 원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아무쪼록 네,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장이 조금 지루하더라도 또 다시 한번 또 수급이 돌아오면서 상승이 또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. 지금 워낙에 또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워낙에 좀 불장이어서 이 주식시장의 이 수급적인 면이 좀 부족한 감도 있습니다. 네. 어찌, 어찌됐건 뭐 코인 시장이 또 다시 한번 주춤하면은 또 주식, 주식시장으로 또 대거 자금이 몰려올 수 있다라는 거, 어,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벌써 이제 내일이 금요일이네요. 내일 다시 한번 요 일봉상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시-, 시도를 또 하게 될 것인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영상 이제 시청 끝내시면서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뭐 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영상 댓글 아래쪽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항상 있으니까 꼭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들도 좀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내일 뵙도록 할게요.